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구독뿐이라오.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좋아요뿐이라오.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알람뿐이라오.
둘, 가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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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제자리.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주 그냥 햇볕이 그냥 쨍쨍합니다. 자, 아침 운동 하고, 자, 버섯 산행을 또 가보겠습니다. 니네도 운동하게? 알아서 해. 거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운동. 자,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힘듭니다. 하나, 둘, 아유, 아.
자, 이제 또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신나게 달려갈게요. 자, 이따 뵙겠습니다. 파이팅! 아, 좋습니다. 자, 산에 왔습니다. 아, 저게 다리가 조그만 게 하나가 보여갖고 이렇게 쓰러진 나무 있죠? 요 쓰러진 나무 여기에 이렇게 새카만 게 있더라고요. 예, 요 구멍에. 아유, 어우, 탱탱한데요? 어우, 뭐야, 여기 이거 <clears throat> 막 나오는 것 같아. 이야, 이거 뭐 보세요. 좀 덮어놓을까 이렇게? 야, 제 레이더망에 또 딱 걸렸습니다요. 뚜뚜뚜뚜뚜뚜. 이야, 요 봐요, 여기 숨어 있는 거 봐. 이야, 요 눈 봐라, 요거. 아, 참. 어때요? 아유, 제 레이더망은 못 피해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짤 없죠. 예? 아, 어디. 야, 요 나무 밑에 아주 그냥 딱 숨어 있네. 아, 요거는 칼로 딸게요. 칼로. 칼로 따겠습니다. 칼도 좀 써먹어야지, 그죠? 네. 어휴, 이렇게 잘 따이는 거는. 어우, 좋습니다. 예. 어우, 아주 깨끗하네요. 이야, 저거, 요거 보러 왔다가 아주 횡재했는데요. 사진 한번 찍고. 오, 좋습니다. 아, 이게, 얘 보고 왔는데 엉뚱한 거 따가네요. 아, 자, 첫 스타트. 오늘도 좋습니다, 아주. 아, 여기 쓰러진 나무들이 꽤 있네요. 한번 싹 훑어보고 또 아주 활기차게 그냥 아주 쌩쌩하게 돌아다니겠습니다. 자, 그럼 고고. 와, 저기도 와, 아주 그냥 쌩쌩합니다, 저놈. 와, 깨끗하네요. 아, 근데 너무 높아요. 얼른 저 뭐야 장대 하나 구입해야지 안 되겠네요. 그죠? 야, 아주 깨끗하네. 저건 다음에 와서 딸게요, 제가. 이야, 우리 강아지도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네. 어우, 어우, 아름아, 일로 와. 아이고, 그래. 일로 와. 니네 어디 갔다 왔어, 또. 다롱이는 어디 있어? 일로 와봐. 아름이. 밥 먹고 왔어? 밥. 응. 가자, 이제. 그래, 가자. 자, 고고. 아, 여기, 이게 아마 오리나무 거예요. 오리나무. 이게 크게 쓰러져 갖고, 아, 이렇게 허연 게 보여갖고 이렇게 와봤지요. 근데 이 버섯, 아, 이 정체는 모르겠고, 이렇게 뒤를 넘어오니까는, 보세요. <laughs> 한 움큼, 이야, 한 움큼 이렇게 있대요. 근데 너무 썩은 것 같아. 이야, 봐봐요. 이렇게 한 움큼 뒤에, 여기 풀에, 아니, 여기 건부재기에 숨어 있더라고요. 아, 또 제 눈에 딱 걸렸죠, 아주. 이런 건부재기에 이렇게 숨어갖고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와, 일찍 발견했으면 엄청 대박, 대물이었는데. 아, 자, 또 갑니다. Let's go. 이야, 느타리를 봤는데, 보세요. 따간 흔적이 있네. 야, 여기도 사람이 돌아다니긴 돌아다니는군요. 이야, 처음 봤습니다. 야, 저기도 조그맣게 나와갖고 안 땄나 보네.
다시 고고. 자, 여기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는데, 자, 보세요. 오, 여기도 얘는 느타리가 다 됐네, 그죠? 봐봐요. 여기 까막까막 하잖아요, 그죠? 좀 키우자. 야, 여기, 우와, 여기, 우와, 여기 막 나옵니다. 또, 자, 여기, 여기도 나오고, 오, 여기, 아, 야, 저리 가봐. 아, 더 찾아봐야겠는데, 이 밑으로. 와, 이야, 대박인데요, 여기. 이게 근데 언제 커? 요게 다네요. 야, 요게 다예요. 아, 이거 한 일주일 있다가 오면 되겠죠? 자, 그럼 다시 고고. 와, 여기 버섯이 이렇게 나란히 이쁘게 났네요. 어우, 딱딱하네, 아주 그냥. <clears throat> 저는 요런 버섯을 보면은 그쪽으로 가요. 요런 버섯이 난데 느타리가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멀리서 요 하얀 버섯을 보면은 그쪽으로 가는 편이에요, 저는. 자, 또 갑시다. 아, 저게 아주 동글동글한 버섯이 아주 이쁘게 나 있는데요. 뭐야, 노루귀땡이가, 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 아주 그냥 깨끗하네요. 자, 좋습니다.
자, 또, 그거, 높은 것 같아서 금방 여기 안 땄는데, 올라갔습니다. 별로 안 높더라고요. 아주 그냥 깨끗하네요. 잘 말랐어요. 아주 자연 건조가 아유 너무 잘 됐습니다. 이거 그냥 가서 불리기만 하면 딱입니다. 자, 또 그거. 자, 또 뭔가를 발견을 했습니다. 느타리입니다. 느타리. 우짜, 여기가 아주 깡저리라. 그 바위도 있고 아주 뭐야 이거 큰 바위도 있고. 오, 자, 저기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이야, 좋습니다. 어디 여기 나오는 놈 봐. 나무를 막 삐집고 나오네. 나무 껍질을. 이야, 좋습니다. 어디 여기도 나오는, 말랐네. 예, 나오다 말랐습니다. 이분도 나오다 말랐습니다. 여기는 둘, 어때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뭐. 너는, 자, 어디? 얘도 바짝 말라갖고 그냥 물에 퐁당 하면 되겠네요. 예. 좋습니다. 이제 또 오늘도 먹을 만큼 땄으니까 또 멀리 왔어요, 되게. 슬슬 복귀하면서 또 계속 촬영하겠습니다. 이거 간버섯하고 비슷한 독버섯 있을까요? 이거 따가갖고 물 끓여 먹을까? 간버섯도 이거 좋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에? 이거 한번, 간버섯 맞는데, 그죠? 또 모르잖아요. 비슷한 게 또 있을지, 독버섯. 그죠? 좀, 저거 좀 해주세요. 이게 간버섯 맞죠? 이거 물 끓여 먹어도 되지요? 이야, 엄청 많네.
아, 이러다가 한 120살까지 살겠는데요? 어휴, 참. <laughs> 어? 큰일 났네, 이거. 아, 자, 또 우리 강아지들 신났네. 아주 사방팔방 그냥 막 돌아다니네요. 아, 지금 복귀하는 중인데, 아, 어디가 길이 <laughs> 너무 멀리 와갖고 길이 어디지? 지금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자, 고고. 아, 오늘도 재밌게 산행을 했습니다. 느타리 버섯도 많이 땄고 먹을 만큼 아주 운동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럼 또 내일 뵙겠습니다. 배꼽 인사하고, 자, 감사합니다. 충동! 아, 우리 닭들이 저 뒤에 다 와 있냐니네.